도대체 벌써부터 이 신인 가수가.
아, 제가 이거를 아 제가 이걸 나중에 중요한 자리에서 좀 밝히려고 했는데 아, 좀 중요한 자리니까 또 <laughs> 밝히겠습니다.
어.
아, 사실 그게 <laughs> 농담이고요.
네?
김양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친누나랑 너무 오래전부터 관계를 이어오신 분이라서 제가 트로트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음.
어.
많이 챙겨주셨어요. 노래에 대한 팁도,
어.
어.
그리고 방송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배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 뮤직비디오 할 때도 응원 메시지도 보내주셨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많이 가까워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아, 그냥
그러면은 우리가 그 연예인들이 흔히 말하는 우린 정말 오빠 동생 사이예요처럼 우리 누나 친구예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가요?
김양 선배님 친하죠. 네네, 저 정말 진짜 친구, 아 누나 친구예요, 누나 친구.
아, 누나 친구. 아. <laughs> 아니, 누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누나가 이런 방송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네.
그 엠본부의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뿌뿌뿌
어?
이거.
뿌뿌뿌 엄마가 출근할 때 뽀뽀뽀 맞습니다.
진짜?
어, 뽀미
진, 뽀미 언니였어요?
네, 맞습니다.
언니를 했었다고.
저희 누나가
오.
어.
엠비씨 그 뽀뽀뽀 뽀미 언니 출신이고요.
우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 데뷔라고 하셨는데 지금 오늘이 이제 팔월 십오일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육 개월 된 거예요. 육 개월 안에 이룬 커리어라고 생각하기에는 정말 아까 그 신인 같지 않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늘 어디 가서 인터뷰를 하면은 운이 좋다고 평가를 하는데요.
어.
정말 앞으로도 운이 좋고 제 노래 제목처럼 꿀맛 같은 인생 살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그냥. 어, 가까운 시일 내의 계획은 그 저희 유튜브 채널 주간 트로또리란 저희 멤버들이 있어요.
음.
정승제 형님, 그다음에 김민현 형님, 정호 형님, 그다음에 성빈이라는 가수, 그다음에 저까지 해서 총 다섯 명이서 주간 트로또리라는 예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반응이 뭐 심심찮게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패러디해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아, 주간 아이돌을 약간 또, 예.
시월 달에 저희가 소소하게 작게나마 관객분들을 모시고 콘서트를 열 예정이에요.
어. 아,
아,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요.
초대권도 있으니까 네.
와.
디엠 보내세요. 초대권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초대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주자주 인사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양한 매체에서 하동근이라는 가수가 나오게 된다면 채널 돌리지 마시고 조금만 지켜봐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쉬지 않고 그리고 길게 오래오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꿀맛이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하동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와.
자,
정말로 그 사랑받을 것 같고요.
입담이 좋아.
늘
음.
네.
이 귀여움이 정말 꿀같이
음.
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떨어지니까.
그쵸?
네.
이게 노래를 잘하는 거는 이제 기본으로 장착을 해야 되고 요즘 같은 미디어 시대에선 끼가 있어야 되는데
어.
네.
그걸 장착을 했네.
어.
어, 지금 완전
엄마들이 너무 좋아해요. 지금. 지금 너무
내가 또
어,
좋아해요.
엄마잖아.
네.
<laughs> 이미 너무 좋았어, 나는.
엄마예요?
어 심지어 많어.
<laughs> 아우, 너무 좋았어.
진짜요?
네.
예.
엄마고요.
잘 될 거야.
네.
잘 될 거예요.
그냥 딱 아줌마 톤 딱 나오잖아.
아.
<laughs>
진짜요? 아, 나, 나 저랑, 저랑 연배가 비슷한 줄 알았어요.
<laughs> 끝날 때 밝혀야지. <laughs> 들었죠?
와, 접대 멘트까지.
아, 정, 정말 크게 될 사람이네.
어, 세상을 잘 사는.
아유, 대성할 거야.
네.
<laughs>
아, 지금까지 꿈!
브라더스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의 무대가 왔습니다. 세 분 가셨고요. 지금부터 이 부 하동근의 콘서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제가 첫 번째로 불러드릴 곡은 김상배 선생님의 몇 미터 앞에 두고 라는 곡을 준비해 왔습니다. 많이 많이 어, 좋아해 주셨으면 하는, 하는 마음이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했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 다 두고 나는 나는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마주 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그리웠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 다 두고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마주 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행복해 하는 웃음소리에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감사합니다. 네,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예, 앵콜 소리가 한, 한 이백 번 들려가지고요. 네, 앵콜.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주 멋집니다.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가 앵콜곡으로 자, 어, 벽시계가, 저건 고장이 안 났네. 고장난 벽시계 준비해 왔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곡이라서 어, 아시는 곡, 아시는 분들은 같이 <laughs> 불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여러분들 소리 질러! 좋습니다. 가봅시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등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감사합니다. 아, 아유, 네. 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작가님 그 페이를 삼십만 원 더 입금하세요. 아시겠죠? 네, 이 정도면 돈을 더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이 있어요. 제 인생곡입니다. 애인동역에서, 안동역에서 아니죠, 애인동역에서 준비해왔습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좀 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셔가지고 전막대 힘까지 쏟아내가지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안동역에서 불리도록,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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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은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울리는 밤에. 자, 여러분 박수! 아, 좋습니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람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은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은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 감사합니다.